로컬컵. 자, 윤식이는 몇 등 할 수 있어? 경쟁자가 많어, 초등부에. 민준우가 오히려 2명?
윤식아, 여자 쪽으로 넘어와.
네.
머리카락 가발 달고.
각오 한마디씩. 자, 윤식이부터.
윤식이부터.
그냥 즐기자. 대회는 즐겨야지. 자, 오늘의 미션 즐기자. 야, 그래도 입상 꼭 해야 돼. 10시 반까지 inspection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기자.
자, 권희준. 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바로 들어가. 오, 백사이드. 오. 아. Backside 로비. 예, backside melon. Frontside indy. Backside. 민주야, 거기야, 거기. 오, 360.
잘 먹는다, 여러분.
민주랑 윤식이 같은 경우는 스노보드 쪽에서 큰 획을 그을 친구들이거든. 가장 좋은 건 실력도 되게 빨리 늘고 되게 잘 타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좀 안전하게 안 다치게 스노보드를 좀 즐기면서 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게 인성이잖아. 좀 더 인사도 배꼽 인사. 아직 어리니까. 자, 민주 빨뿌리야. 에이씨.
파이브 안 했다고 뭐라 하시던데? 그거 마음에 안 들어. 다 마음에 안 들어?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어.
와! Frontside! 주현미! 자, 이민주 백사이드! 이민주! 와, 이거 먹자. 자, 7위 이윤식! 윤식아, 짝 끝이야. 자, 그래, 좋아. 야, 윤식아 너무 많이 갔어. 윤식아 너무 많이 갔어. 지호, 야, 이거 서. 앞으로 스노보드계를 이끌어갈 친구들입니다.
총평!
오늘 뭐야, 3 하나밖에 안 했잖아. 파이브 하고 세븐도 들어갔어야지. 윤식, 똑바로 서야지. 뭐 얘들은 잘한 것 같아. 내년에도 더 열심히 타야 돼.
네.
알겠지? 어디가 한마디 해야지.
앞으로 보드 계속 탈 거야?
네. 네, 당연하죠.
선수할 거야?
네.
그럼 내년에도 또 볼 수 있겠네?
보더의 탄생 촬영하느라 고생했고 앞으로도 선생님들이랑 쭉 갈 거니까 좀 더 재밌게 보드 타자고. 알지? 화이팅!
<laughs>
내년에 다시 와요.
오케이, 수고했어. 자.
아.